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2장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잠언 2장의 마지막 절입니다. 그런데 결론이 이제 2장 전체의 결론이 한 절에 몰려 있지는 않고요. 2장 20절부터 20절, 21절, 22절 이렇게 세 절이 2장의 마지막 결론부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솔로몬이 자기 아들한테 야, 지금까지 얘기를 다 들었잖아. 그러니까 너가 지혜를 따라서 살아야 돼. 왜냐하면 이렇게 지혜를 따라서 정직하게 살면 너가 이 땅에서 쭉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을 것이야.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너가 이 땅에서 끊어지게 되고 뽑히게 될 거야. 라고 이렇게 함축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결론이 이렇게 세 절에 압축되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바로 전절 21절과 딱 대조되어져서 딱 비교를 해서 직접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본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직하고 의의 길을 가던 사람들과는 반대되는 사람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직하고 의의 길을 가던 사람들은 이 땅에 남아있을 거라 그랬잖아요. 정반대로 악인은 그리고 간사한 사람은 땅에서 끊어질 것이고 뽑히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들한테 딱 두 가지의 아주 명확하게 다른 길을 제시를 해준 거예요. 야, 너가 정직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혜를 따라서 살아갈 수도 있고, 너가 너의 욕망과 너의 어리석음을 따라서 악인을 따라서 살아갈 수가 있단다. 그런데 악인을 따라가면 망할 거야. 그리고 정직한 삶을 살면 이제 이 땅에서 계속해서 남아있을 거야 라고 이제 보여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이 아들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인생은 이 아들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개인의 자유일지 몰라요. 하지만 그 결과 또한 본인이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앞에 주어진 이 두 가지 길을 통해서 선택의 기로 가운데에서 어느 것이 정직과 의를 따르는 것인지, 혹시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악함과 간사함을 따라서 선택하는 것은 아닌지 한 번 더 고민하고 선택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